안녕하세요. 검우 실용음악학원 원장이자 뉴욕 보컬 트레이너 김지현입니다. 이번 영상은 입시 레슨 에피소드 세 번째 시간으로서 bending과 비브라토를 동시에 어, 이용하는, 사용하는 그런 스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노래를 한번 들어보시면 bending만 사용하는 경우, 비브라토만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두 가지를 섞어서 이제 어, 같이 동시다발적으로 쓰는 어, 스킬도 있습니다. 뭐 어려운 것은 아닌데요. 일단은 기본 전제 조건은 이 두 가지의 테크닉이 자기 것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야지 두 개를 동시에 이용, 음, 뭐 사용을 하는 것인데요. 비슷한 예로 끄듬에서 어, 우리가 페이드 아웃이라 그러죠. 점점 작아지는 그 decrescendo, 이제 점점 작아지는 그 부분에서 목소리만 점점 작아질 수도 있겠지만 그, 어, 작아지면서 바이브레이션, 비브라토가 이루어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뭐 어쨌든 두 개 다 비슷한 느낌이고, 어, 뭐 두 개를 사용한다는, 동시에 사용한다는 그 공통점이 있으니까 bending과 비브라토의 어, 사용을 동시에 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어, 노래는 김범수의 욕심을 한번 들어보시는데요. 앞에 첫 소절이 한 글자입니다. 한번 들어보시면 자, 요렇습니다. 일단 난이라는 한 글자인데 이렇습니다. 난, 난 이런 식으로 bending이 이루어지죠. 하지만 여기에서 바이브레이션이 일어나야 된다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요. 난, 난 이런 식으로. 저는 지금 녹, 이거 녹화를 해야 되니까 좀 더 오버를 한 경우도 있는데 마이크에 대면 이 정도 세기로 안 하셔도 됩니다. 저는 이제 카메라와 이제 저와 거리가 있기 때문에 혹시나 잘 안 들릴까봐 조금 바이브레이션, 비브라토를 좀 오버한 것이 있기는 한데 어쨌든 어, bending과 비브라토 두 개 동시에 이용하는 테크닉도 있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것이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, 들리시면 그것이 되는지 안 되는지, 되면 그게 내 것이 되는지 안 되는지, 자연스러운지 부드러운지 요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생각을 하시고 연습을 어, 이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. 어, 한번 해보시고요. 안 되시면 뭐 영상 어, 문의를 해주시면 영상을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. 한번 해보시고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